후, 힘들어. 연명굿. 인생이 너무 힘들어.
야, 스물한 살이 왜 이렇게 힘들어해?
언니 운동 부족을 무시하면 안 되지.
아휴, 근데 우리 어디가?
우리 절에 가고 있잖아. 기림사.
그럼 불국사 가도 되잖아.
아, 거참 1등만 기억한 더러운 세상. 아니, 뭐, 그래, 경주 유명한 데 많지. 불국사, 첨성대, 어, 천마총. 근데 끼 해봤자 그거 세 개만 기억을 하잖아.
그게 제일 유명하니까?
그래, 뭐, 하기사. 경주 사는 애들 내가 잘 모르긴 하더라. 숨겨진 명소 기림사에 오세요.
너 어디 뭐 얘기했어?
그런 게 있어. 가자. 다 왔네.
어, 음,
힘들어.
저기다 기림사.
후, 너무 예쁘다, 아니야, 진짜. 물 봐봐, 언니.
응. 진짜, 진짜 예쁘다.
그치.
엄청 맑아, 물이.
약간 한국의 정취? 그런 느낌이 딱 들지 않나?
맞아. 확실히 한국의 정치가 예뻐. 한국이 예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눈앞에 딱 벤치도 있고 앉아가는 거 어때?
아, 좋아.
나 다리가 너무 아파. 후, 체력이 어.
오케이.
아우 아우 허리야.
아이고. 근데 진짜 예쁘다. 약간 남자친구랑 와가지고 즐기기 딱 좋은 데이트 아니야?
얼 남친 있으시다.
아, 규리 너도 뭐 있었지 않았나?
음, 네, 오케이 여기까지.
아, 나중에 만들면 돼.
음, 아. 나중에 만들면 돼. 어 있었지 않나?
미안해.
있었는데 있었는데 지금은 왜?
미안해.
지금 뭐가 문제인데?
우리, 우리, 우리 말로 하자.
얘기해봐. 내가 문제야. 내 문제냐고.
아니, 미안하다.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
그럴 수 있어. 와, 드디어 나왔다.
언니 이거 한자 되게 쉬운데 읽을 수 있겠어? 봐봐.
문, 왕,
어, 어.
천. 그렇지.
그러니까 다시 읽어봐봐.
문왕천?
거꾸로 읽어야지. 사천왕문이라서 천왕문. 그 사천왕.
오, 사천왕?
어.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사천왕.
포켓몬 재밌지.
왜, 왜, 왜 그렇게 날 쳐다봤지?
아, 아니야. 딱히 절대 무식한 사람 보는 눈빛은 아니었어.
응.
일단 들어봐. 왜냐면 불교에도 사천왕이 있거든. 포켓몬 사천왕이랑 좀 다를 거야.
오케이.
아, 봐봐. 자, 불교 사천왕이 어, 동서남북 순서대로 있거든.
오,
순서대로 어, 기다려봐.
그걸 다 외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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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국천왕, 동쪽에 지국천왕.
너 뭐해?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광목천왕이고요.
네.
어, 지증왕 아니 지증왕이 아니라 증 증장천왕 있고.
아, 너 그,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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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 다문천왕 있습니다.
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어, 너 다 컨닝하잖아, 바보야.
나 원래 뻔뻔해. 나 이런 여자야. 몰랐어?
그래, 그게 네 매력이지.
어, 그렇지? 일단은 나도 그 지증왕인가?
얘가 뭐라고 근데? 아, 이 뭐야, 이게.
기다려봐.
어, 예쁘다.
그러니까 확 튀었다. 근데 이건
어, 야, 넓다.
당근이지. 절이 그렇게 좁을 순 없어.
이 정도면 약간 궁궐 사이즈 아니냐?
아, 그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넓긴 넓은데, 맞지?
그러니까 안쪽에 가면 더 넓을걸. 여기 종도 있잖아.
아, 와, 여긴 뭐야?
위에랑. 내가 질문할 거지. 뭐 하는 곳이게? 나 답변 안 해줄 거야?
기숙사 아니야?
어, 도미토리.
Oh no, dormitory.
아, 발음, 어. <laughs> 핀트 군인.
Soldier.
어, 솔저 모르면 모른다고 해, 언니.
몰라.
근데 이거 내가 설명하면 재미없다고 다 안 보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을까?
그럼 나머지는 피디님한테 맡길까?
그럴까?
피디님, 자막 쏴주세요. 빵.
진남루의 이름이 남주, 즉 외적을 진압한다는 뜻으로 임진왜란 때 기림사가 승병과 의병의 주요 근거지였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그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설명 너무 힘들어.
아, 역시 멋있어.
맞아. 어, 사... 농약 안 섞겠지?
안 착했지?
먹어봐봐. 녹차 맛 난다, 아니야? 나뭇잎 들어가서 그래.
아, 시끌시끌한 우리 찬귤자매가 신문왕의 호국 행차길을 찾는 동안 우리는 신라의 역사가 서려 있는 기림사의 풍경을 만나볼까요?
우와.
신문왕의 호국 행차길인데 피디님 부탁드려요.
아.
신문왕 호국 행차길은 문무왕의 장례 행차길이며 신문왕이 용이 되신 부왕에게 신라의 보배인 만파식적의 재료가 된 대나무를 받아서 돌아오던 길이라고 하는데요. 주변 풍경을 보면서 걷다 보면 용연폭포까지 갈 수 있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이것이 자연.
이것이 nature.
폭포는 영어로 뭐지?
Horse.
오, 멋져.
Horse.
그런 의미에서 설명 한번 할까? 에이, 진짜 짧게 할게.
오.
진짜 한 줄 요약 가능. 진짜 한 줄 요약.
오케이, 해보시죠.
신문왕이 동해 바다에서 옥대와 대나무를 받아왔는데요. 그 옥대 중 한 조각이 용이어서 효소왕이 그걸 보고 딱 떼서 여기 던졌더니 그 자리에서 용이 승천하고 그 자리에는 폭포와 연못이 솟아났다고 합니다.
음.
어때?
와!
깔끔하지?
이렇게 짧게 할 수 있었으면서 여태까지는
뭐? 참, 참내 쥐는?
이렇게 싸우면 두 사람 오늘 집에 못 가요. 빨리 마무리.
아, 저 이거 찍혔어요?
육아지네.
그러면 내가 설명, 내가 할게.
너가, 어, 너가 설명해.
어쨌든 저희는 행복하답니다. 와!
와!
아, 네, 내가 할까?
언니가 할래? 어?
용이 된 문무왕과 그의 아들 신문왕의 신비로운 이야기가 있었죠. 뭐 불국사랑 천문대, 첨성대만큼 이렇게 유명하지는 않지만 어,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가지고 있어요. 가족과 친구 혹은 연인과 함께 와서 이렇게 예쁜 추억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오, 역시 방송국.
그럼 이제 끝인가?
끝인가? 가도 되나요?
너무 좋아!
와, 다리 너무 아프다. 언니 집 가서 치킨 고? 고.